서울 5억 미만 역세권 아파트 있을까? 은퇴자금 마련을 위한 다세대 주택 매매 어떨까? 재건축 앞둔 투자지역 어딜까? 믿고 맡길 수 있는 부동산 없을까? 지역 분석과 고객관리가 탁월한 전국 부동산 top specialist들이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발표를 맡은 둔촌 대표 문예지입니다. 재건축 황제주 둔촌 올림픽파크 에비뉴포레 성공 입주 전략을 시작합니다. 둔촌주공의 새로운 이름 둔촌 올림픽파크 에비뉴포레 두 가지 입주 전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조합원 매물 중대형 84제곱미터 이상 복층과 펜트하우스, 로얄동으로 로얄층 고층을 노리시는 분들에게 적합한데요. 현금을 충분히 확보된 고객들은 안정적인 조합원 매물을 공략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일반 분양 청약인데요. 둔촌주공은 1만 2천여 세대 중 일반 분양 물량이 전국 규모 최대 물량으로 5천여 세대 올해 하반기 분양 예정입니다. 주변 재건축 아파트에 대비 최대 분양 물량과 낮은 분양가로 전국적으로 경쟁이 더욱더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신반포 래미안 원베일리 분양가 3.3제곱미터당 5,889만원 확정, 인근의 송파 잠실 진주아파트 분양가 3.3제곱미터당 4,500만원 이상 예상됩니다. 둔촌주공은 분양가 3.3제곱미터당 2020년 작년 기준 2,900만원대였는데요. 올해는 지가 상승으로 3,500만원에서 3,900만원 예상됩니다. 주변 분양가 대비 최대 분양 물량과 낮은 분양가로 저층 상관없이 중소형 평형, 비인기 평형을 공략, 당첨 확률을 높여 당첨된다면 실거주 목적과 투자 수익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재건축 아파트 강동구 둔촌동 절반 이상이 한창 공사 중인데요. 둔촌주공 1, 2, 3, 4단지 6천여 세대를 지하 3층부터 지상 35층 85개 동 12,000여 세대로 시공사 현대힐스테이트, 대우푸르지오, 롯데건설, 롯데캐슬, 현대산업개발, 아이파크 4개 시공사 컨소시엄으로 공사비만 3조, 2023년 8월 입주 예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완벽한 거주 요건, 고층 한 라인당 2대의 엘리베이터, 여유 있는 주차 대수, 지하 세대별 창고 구성, 단지 내 산책로, 근린공원 2곳, 어린이공원, 둔촌 습지로 쾌적하고 또한 단지 내 지하철 5호선 둔촌동역, 9호선 둔촌 오륜역, 단지 내 어린이집 5곳, 초중고 6곳, 동북중고등학교, 단지 내 신설학교 2곳 예정입니다. 단지 바로 인근 명문 보성고등학교까지 좋은 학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지 내 상가와 부대 복리시설 40여 개의 커뮤니티 시설 건립 예정, 관리사무소, 파출소, 노인정, 유치원, 골프 연습장, 카페테리아, 조식 서비스, 수영장, 어린이 수영장, 사우나, 체육관, 스카이라운지, 힐링센터, 게스트하우스, 중앙도서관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최고의 입지, 다양한 교통으로 9호선 둔촌 오륜역에서 신논현까지 26분 걸리며 9호선 길동생태공원역 연장 예정입니다. 5호선, 8호선, 9호선 연장 사업이 예정이고 중부고속도로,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올림픽대로, 구리 암사대교 등 빠른 교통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강동구의 약 5만 명, 풍부한 배후 수요로 고덕 비즈밸리 단지의 이케아 유치, 강동 첨단 업무단지 15만 명의 추가 수요가 예상되며 엔지니어링 복합단지 상일동 삼성 엔지니어링이 입주하였고 쇼핑 문화 공간으로 43만여 평의 올림픽공원, 길동 생태공원, 일자산, 강동 그린웨이 캠핑장, 성내천 현대백화점, 이마트, 강동구청, 롯데시네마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편리한 생활환경으로 아산병원, 강동성심병원, 중앙보훈병원, 경희대 한방병원까지 강남 4구의 프리미엄의 가치를 더합니다. 서울 강남권의 대단지 저층 재건축 아파트 둔촌 올림픽파크 에비뉴포레 매매 가능 물건이 많아질 시점 알려드립니다. 착공 후 3년 시점 내년 2022년 12월 이후 10년 보유 5년 거주 1주택자 예외적으로 전매가 허용됩니다. 잘 기억하셔서 미리미리 선점하세요. 자세한 사항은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